안녕하십니까. 한 달에 한 번 국가보훈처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간 국가보훈처입니다. 놓쳐서는 안 될 다양한 정책과 소식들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지난 1월 29일 별세한 존 싱글러브 장군과 막시모 퓨리시마 영 참전 용사에게 조전과 추모패를 보내 애도를 전했습니다. 존 싱글러브 장군은 대대장으로 김화지구 전투 등에 참전했으며 막시모 영 필리핀 참전 용사는 미유리 전투 등에 참전해 수많은 공적을 세웠습니다. 황기철 보훈처장은 조전을 통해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헌신하신 참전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도 혈맹으로 맺어진 대한민국과 미국, 필리핀의 우정이 미래 세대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8 독립선언 103주년 기념식이 지난 2월 8일 일본 도쿄 현지에서 개최됐습니다. 28 독립선언은 1919년 도쿄 한복판에서 제1한국인 유학생이 조국 독립과 항일투쟁 의지를 세계 만방에 선포한 것으로 3.1운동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이남우 보훈처 차장은 영상기념사를 통해 28 독립선언의 정신을 되새겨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위기와 도전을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안장자의 예우와 안장 서비스의 품격을 높이기 위해 국립묘지 관리 운영 종합대책을 마련해 시행합니다. 이에 따라 국립묘지 묘역의 배수시설이 개선 보강되고 유골함은 침습 방지를 위해 진공 열처리 밀봉 방식으로 개선됩니다. 친환경 유골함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자연장을 대전 현충원을 포함한 6개 국립묘지에도 추가로 조성해 안장 방식에 대한 유족들의 선택권을 높입니다. 나아가 국립묘지별로 상이한 업무를 표준화해 안장 서비스의 품질을 높이고 국립묘지의 정보화 기술을 접목해 GPS 기반의 안장자 위치 찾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아울러 안장되신 분들의 공적을 보다 많은 국민들에게 알려 나라사랑 정신과 보훈 문화를 높이는 노력도 진행합니다. 보훈처는 앞으로도 국립묘지를 추모와 안식의 공간이자 미래 세대들이 선열들의 숭고한 나라사랑 정신을 기억하고 본받는 교육의 장으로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국가보훈처는 지난 1월 27일부터 광복회 특정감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감사 결과 광복회의 국회 카페 수익사업 수익금이 단체 설립 목적에 맞지 않게 부당하게 사용되고 골재 사업과 관련해 광복회관을 민간 기업에 임의로 사용하게 하는 등 비위가 확인됨에 따라 수사를 의뢰하고 해당 수익사업에 대한 승인 취소 등을 위한 절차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자생의료재단에 독립유공자 복지증진 공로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자생의료재단은 독립유공자의 헌신에 감사와 존경을 표하기 위해 의료 지원과 교육 지원, 주거 지원 사업 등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보훈처는 앞으로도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을 예우하는 일에 힘써온 기관에 감사를 표현하고 널리 알릴 것이며, 이를 통해 나라를 위해 헌신한 분들이 존경받고 예우받는 보훈 문화가 우리 사회에 정착되도록 노력해갈 계획입니다. 참전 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등 4개 법률 개정안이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80세 이상의 저소득 참전 유공자 등에게 매월 10만 원의 생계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생계지원금 지급 대상은 참전 유공자 본인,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 본인, 5.18 민주유공자 본인 또는 선순위 유족, 그리고 특수임무유공자 본인 또는 선순위 유족 중에서 80세 이상 고령자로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이거나 가구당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50% 이하이면서 부양 의무자가 없는 경우입니다. 생계지원금 신청은 주소지 관할 보훈관서를 방문하거나 우편으로도 접수 가능하며 신청 월부터 권리가 발생합니다. 그동안 직계 후손이 알려지지 않았던 독립유공자 이석영 선생의 직계 후손이 확인됐습니다. 후손 신청인의 유족 등록 신청을 받은 보훈처는 그동안에 확보한 자료와 유전자 검사 결과 등을 종합해 독립유공자 후손 확인위원회 부의에 국내 후손 신청인과 대만 후손 등 선생의 외증손 및 장남의 외손 총 10명을 후손으로 심의 의결했습니다. 앞으로도 보훈처는 정부 주도의 독립유공자 발굴, 포상과 미전수 독립유공자 후손 찾기 등을 통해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분들을 끝까지 기억하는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3월 1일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2020년 기공식을 거쳐 올해 2월에 마무리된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은 국가가 직접 건립하고 관리하는 기념관으로 지하 3층, 지상 4층 건물에 3개의 상설 전시실과 1개의 특별 전시실, 5개의 상징광장, 옥상 정원 등을 갖추고 있으며 서울 서대문구 통일로의 옛 서대문구 의회 부지에 건립됐습니다.
일반 관람객 관람은 3월 2일부터 시작되며 관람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로 관람료는 무료이고 매주 월요일 휴관합니다. 제62주년 2.28 민주운동 기념식이 지난 2월 28일 대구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그들이 밀어올린 꽃줄기 끝에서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기념식에는 2.28 민주운동 참여자와 유족, 정부 주요 인사와 학생 등이 참석했습니다. 기념식이 열리는 대구 지역에서는 대구 시민주간을 계기로 228의 정신을 알리는 사진전과 다채로운 문화체험 행사도 함께 개최됐습니다. TV 나라사랑 유튜브 채널에서는 보고 싶다 전우야 콘텐츠를 올해도 계속 제작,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보고 싶다 전우야는 참전용사들의 전쟁 경험담과 함께 찾고 싶은 전우에 대한 사연을 영상을 통해 소개하는 콘텐츠이며 영상 제작에 참여를 원하거나 사연에 소개된 전우에 대해 알고 계신 경우에는 국가보훈처 대변인실 044-202-5092로 전화 주시거나 자막에 안내되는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우찾기 프로젝트 보고 싶다 전우야에 보훈가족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국가보훈처의 다양한 소식을 한데 모아 전해드리는 월간 국가보훈처, 지금까지 2022년 2월호 함께 하셨는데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편리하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보훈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